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K4 카니발 7인승이에요. 7인승에서 뭐 순정은 그대로 다 유지를 하면서 이제 엠보 바닥을 시공을 했는데, 요 차주님께서 앞쪽에 여기가 원래 이제 밑으로 파여 있잖아요. 그 파여 있는 부분을 평탄화 하면서 엠보 바닥을 하기를 원하셔서 밑에 앞에 평탄화 하면서 엠보 바닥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. 요게 순정 그대로 쓰면 여기 단차가 있어서 사람 왔다 갔다 할 때나 오히려 위험하고 불편해요. 그리고 시트랑 바닥이랑 높이도 더 높아지고. 근데 이렇게 평탄화를 해서 쓰면 지금 보시듯이 마감이 깔끔하게 나오고요. 사람 밟고 지나다닐 때도 이쪽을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. 엠보 바닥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혹시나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그거 미리 말씀해 주시면 그걸로 시공 가능하고요. 지금 이 7인승 뿐만 아니라 이제 9인승에서도 순정 상태에서 평탄화 하면서 엠보 바닥 깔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지금까지는 이제 요트 바닥만 했었는데 카니발을 이제 앞으로는 이제 대리석 무늬 마감으로도 이제 작업을 할 거니까 그쪽으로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로 연락 주세요.